저리 가. 저리 가. 그래.
안녕하세요, 강브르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왕할머니 댁에 생물 채집을 해볼 건데요. 자, 저를 따라오시죠.
물 있는 거 보지 마. 물 있는 거 보지 마.
자, 이 물방개 채집통에 넣어볼게요. 채집통 안에는 여러 가지 생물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 다슬기가 한 마리, 여기 두 마리, 그리고 올챙이가 한 마리, 두 마리, 그리고 여기 세 마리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장구벌레가 있고요. 아까 잡았던 물방개. 여기 물방개가 이 다슬기를 잡아먹고 있네요. 이 다슬기는 먹혀서 꼼짝 못하고 있나봐요.
뭐야, 실베? 오, 실베 맞다, 물베. 저리 가. 저리 안으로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그래, 빨리 저리 가.
자, 이제 소중한 생명들을 자연으로 보내주겠습니다.